오, 완전 좋다.
우와, 재밌겠다.
놀이터도 있어.
와, 놀이터도 있어.
너무 재밌겠다.
좀 밟아도 돼요?
어, 밟아도 돼요. 우와. 우리 방에 가볼까? 가보자. 감사합니다. 덤벼. <laughs> 응.
여기는 엄마 여기 화장품이 있어.
화장대.
화장대가 있어.
응. 같이 찍을래? 벌써 올라갔어? 우와.
<laughs> 아, 음. 그런 건가?
커피 사장님이에요?
내 친구들이랑 같이 하려고 여기 나온 거야.
아, 친구들이랑 같이 하려고요? 어, 근데 여기 안에 이것도 진짜 재밌어 보이네요. 주방놀이.
어? 컵이다.
<laughs>
아, 이거 못해.
대결해보자. 빵.
아, 어이!
어, yes. 빵. 아! 아! 오케이. 시작. 우이, 우이, 우이. 으아! 아!
<laughs> 안녕.
Hey. Hello. 고마워. 아! 아, 힘들어. 뭐야? 왜? 아! 눈이 와요. 여기 담배집이에요? 너무 귀엽잖아요. 고마워. 우와. 놀이기구 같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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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거긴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우와. 아, 여기 노래 부르는 곳인가 봐. 노래방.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 아빠고 뚱뚱해 엄마고 날씬해 애기라마 너무 귀여워 야라라.
우, 잘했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보고 싶어?
아빠 보고 싶어요.
<laughs>
메로.
에이? 가서 라라 이모도 인사해야지. 출발! 담비야, 엄마도 차에서 짐 좀 가져갈게. 들어가. 이모 따라가.
아이야!
시작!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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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우리 같이 놀아보자.
같이 놀아볼까?
야!
우후! 우후! 아유! 오! 아차가, 아차가, 아차가! <laughs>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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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제이를 잡으러 갈까? 지우를 잡으러 갈까? 지우를 잡으러 간다. 이야! 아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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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가! 우와!
나도 같이 하면 안 될까?
되지, 당연히.
안 돼. 아니야! 유담이! 여기. 유담이!
담비야, 제이가 부르잖아.
어. 유담이! 어. 이거 하자. 이거 하기로 해서 떠난 거잖아. 나 지금 담배 아닌데? 지금.
네. 와, 애들은 비싼 고기 먹이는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지우는 밥을 진짜 잘 먹는구나.
고기도 같이.
너무 예쁘다. 잘 먹으니까.
어, 너무, 너무, 어.
생각보다 같이 입혀놓으니까 괜찮네.
나, 나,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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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줘, 또 와줘.
우와, 진짜 맛있겠다.
저 이거 봐요. 누가 사장님이에요?
어, 얼른 먹어요.
누구 사장님이에요?
여기 키즈펜션 사장님.
아까 본 사장님.
어, 아까 본 사장님.
하실 거야.
<laughs>
언니가 교회 가면 더 좋아하시겠지.
예쁘게 앉아 있어 볼까?
어, 예쁘게 앉은 친구는
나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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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나비 다 했어요.
나비다리 최고! 담배 입에 있는 거 꿀꺽 해야지 볼 수 있어요.
아, 나.
응, 제이 없어? 응. 담배 꿀꺽. 지우도 없어.
내 게임에 너무 집중해서 미안해.
야. 아니, 그게 내가 얘기해 주려고. 내가 사랑 육기 있어. 오를 이렇게 넣을 수도 있는 거야. 그지?
그치, 하나, 세 개니까.
응.
응.
엄마 이게 뭐예요?
그리고 나는 이거를 끊을 수도 있어. 세 개
그럼 나도 이걸 끊고 내가 뭐 사.
살을 넣을 수도 있는 거야. 응.
음.
오케이?
고!
응.
어차피 먹는 거였어.
나 먹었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자기 할 때 시간을 많이 쓰더니 아주.
똑딱 똑딱. 끝!
야.
아하이.
나 먹었어.
어, 자주 잘 먹네 아주.
배불러 죽겠어. 너무 먹어가지고.
아니 먹는데 왜 이렇게 재촉하고 난리야.
<laughs>
남 할 시간. 둘이 다리를 엄청 떠네. <laughs> 여러분 둘이 다리.
아, 라라 언니한테 지고 싶지 않다 이거지.
원래 초짜한테 고수도 읽는 거야.
그런 거야?
음.
쉽지 않네.
어디 갔나?
아, 하고 있지. 용민이 하고 있지.
아, 우리 영민이 똑똑해요.
영민이 하고 있지. 아, 기다리지. 영민이.
<laughs> 언니 나거든?
영민이 또 있지. 영민이.
야, 나 지금 다리 두 쪽 흔들기 시작했어.
영민이 또.
나 지금 둘을 두 쪽 흔들기.
어, 왜 저래 진짜. 아, 지금 토할 뻔했잖아. 사람 토하게는 하지 말란 말이야. 오케이.
나중에 유튜브 볼 때 말은 다 잘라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하네.
오,
오늘 처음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너 알고 있었어.
그래서 언니 알고 보니 타짜 아니야. 그만 고민해. 어차피 끝났어.
이렇게 개원하는 그 판수를 늘리지 말고. 그럼 너무 속이 좁아.
어, 더워.
너무 힘들다고. 응.
아, 나 미치겠네, 저
아, 너무 짜증나. 빨리 말해, 지금 몇 개야. 다행이야. It's just so 다행이야. Oh my god.
뭐 만들어요, 선생님들?
나 지금 응.
<laughs>
어.
빵빵.
오, 잘 먹나?
개병후라이가
어, 빵 이거 맛있다.
지우, 제이. 어이? 꼬리! 제이 꼬리 냈어. <laughs> 제이야, 빨리 담배 보여줘! 하나, 둘, 셋. 우와!
그래도 이겨져 있지요.
우리는 김치볶음밥 해줄게.
우와.
삼겹살에다가.
진짜 맛있겠다.
맛이 없을 수도 있어.
그럼 라면 먹을게. <laughs> 잘 먹겠습니다.
동물 모양이야.
어?
동물 모양이야.
모양이 있어요, 이모?
네. 요건 오리.
우와.
여기부터 하는 거야?
어, 하나씩 건너는 건가 봐. 제이 무슨 색깔 탈래? 어, 너무 잘 타는데요? 한 번 더 세게 밀어볼까요? 하나, 둘, 셋. 슈. 뭐야, 너무 잘하잖아.
엄마 이거 봐봐.
바라밤빰.
빠라바라밤.
<laughs> 다리가 짧아. 안 돌아가.
경기여요.
경기도?
아, 경기도? 음.
오. 장난 아닌데요?
무서워. 무서워. 담비 재밌는데 무서운가 봐.
무게 가까이 와. 아니, 뒤로 와. <laughs> 왜 저래?
네?
춤추기로 했잖아.
어떤 거?
아, 뭐였지?
나 못 봤어. 그래서 어떻게 해? 이렇게 하는 거야?
도망친다! 이정이 도망친다!
아, 이거 진짜 제일.
준비하시고 천천히 출발! 우와. 우와.
아이 귀여워.
해그리드?
무슨 재미인지 뭐야?
그만 놀려 우리 애기. 어.
눈이 보이지 않아?
진짜 이거 뭐야?
어.
너무한 거 아니야? 우와!
우와! 이제 담배 해야 되니까.
담배 어떻게 하는지 알아?
Go, go, go! Go 눌러, go!
Go 눌러, go!
우와.
내가 돈 많은데?
아니야, 다 많아. 담배도 엄청 많이 피고.
우와! 이제 지우 차례. 우후! 어, 기다려봐. 지우도 뽑았다. 우, 맛있어요?
네.
엄마들은 노래 부르러 갔나봐. 제이 엄마랑 지우 엄마 어디 갔어?
응, 노래 부르는 나는?
노래 부르러 갔어? 담배 엄마는 여기 있잖아.
아, 나 왜 이렇게 신나?
<laughs> 지우도 신나?
이모들 왜 그래요?
이모도 왜 그러는 거야? 아니야, 잘하고 있어. 파란색 밟고, 그렇지. 그렇지. 핑크색 밟고, 그렇지.
지금 올라가 봐, 올라가.
그렇지. 통과. 오지우. 우와. 너희 세 명.
너무 웃겨. 오늘 메뉴는 뭔가요, 셰프?
치킨 스테이크입니다.
아하, 얘들아, 어, 담배 얼른, 얼른 오세요.
Happy birthday.
우와. 우와.
이모 생일 축하해요.
시작. 어, 뒤로, 뒤로, 뒤로. 지우야, 뒤로. 박수! 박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정이모 생일 축하합니다. 유정이모 호호하세요. 다 같이 호.
하나, 둘, 셋.
호. 잘했어. 자기 무릎에 앉으래.
이모, 제 이모도 보세요.
어우.
문제가 생겼어요. 문제가 생겼어요. 재밌지? 엄청 재밌지 이거는. 오지 마. 지우야, 근데 여기 문 열려 있어.
누가 괴물이냐?
근데 문이 여기 열려 있어. 괜찮? 원래 그런 거야.
누가 괴물이냐?
여기 지.
어이, 이뻐. 안녕.
담비도, 담비도 해줘야지.
담비다. 아이, 귀여워. 사랑해.
사랑해, 이제.